가지씨, 가지씨 오래간만에 올라왔네. 여기 잠깐만. 자, 안녕하세요. 가지가 오늘도 일어나서 할미한테 안 오고 혼자 해먹어서 있었는데 제가 늦게, 늦게까지 안 와서 안 일어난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일어나서도 얌전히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어제 오늘 깨지를 않네요, 할미를. 자, 잠깐만, 여기. 이십. 그러면은 딱, 음, 가지 건사료를 백이십 그램. 응? 하루 일일치 팔십 그램 중에 가자. 우리 맘마 먹을까? 응? 맘마. 일어나, 앉아. 맘마. 이렇게 봐봐. 맘마 먹자. 응? 별 생각이 없어? 가지씨, 맘마 드세요. 아이고, 졸린 거야? 어제도 처음에 안 먹는 척 하더니 다 먹더라. 하루 종일 잘 먹었잖아. 지금도 일어나. 가자. 일어나서 맘마 먹자. 응? 이렇게 하고. 자고 싶어? 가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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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응. 맘마, 옳지. 그래, 그렇게 하고 맘마 먹자. 야, 와봐. 맘마 먹어. 응? 이따 먹을 거야? 가지야. 이따 먹을래? 지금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 가지야. 지금 맘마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아이고, 아빠도 예쁘게 먹고 있네. 그러면 이따 먹자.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러면 할미가 요거 밑에다가 놔줄게. 알았지?
맘마는 밑에다가 놨으니까 너 거기 있다가 내려오고 싶을 때 내려와. 알았지? 가지는 어제 운동을 하루 종일 참 많이 했잖아요. 마지막에, 마지막 운동은 그거 할비랑 그 왕복 달리기 그거까지 하고, 그 전에도 캐피를 어제는 뭐 가지 짧은 거리를 타지만 몇 번을 탔어요. 몇 번 타고, 그리고 쥐돌이 좀 갖고 놀고. 그래서 어제 운동을 뭐 딴 때보다는 약하게 했는데 많이 해서 피곤했는지 저녁 맘마 먹고 열한 시 반까지 진짜 안 깨고 잘 잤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들어가서 자려고 하니까 <laughs> 가지가 딱 깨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같이 놀아주다가, 같이 이제 뛰고 이러는 건 안 하고요. 같이 있어주다가 이제 우리도 잔다고 열두 시, 열두 시 반까지, 이제 저는 열두 시에 들어가고 할비가 삼십 분 더 같이 있어주다가 열두 시 반에 불을 다 껐거든요. 근데 처음에 좀 할비방이랑 할미방에 왔다 갔다 하더니 열두 시 반 되니까 가지도 해먹에서 조용히 자더라고요. 잘 잤어요. 근데 그냥 불 꺼주고 그러면 밤 시간에 아, 다 같이 자는 건가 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이곳에서는, 저희 집에서는. 근데 두 시 반 되니까 일어나서 또 아가처럼 말하는, 음, 아이고 또 할미 슬리퍼 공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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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할미 슬리퍼, 할미 발 공격하고 싶었어. 아가처럼 말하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어 가자 이리 와 그랬더니 한번 올라와서 또 쓰담쓰담 해주고 금방 내려가서 해먹에서 또 자는 척 하더라. 아니 해먹이 아니라 저거 가지 소파, 스크래처 소파, 거기서 또 쫙 뻗고 누워가지고 자는 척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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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그러더니 또 조용해서 보니까 없어졌어요. 근데 거실에서 조용히 이렇게 장난감 찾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밤에 제가 시끄러운 장난감을 안 놔두거든요.
그러더니 와가지고서는 또 아, 아가 소리를 내고 그러더니 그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더니 우차 화장실 왔다 갔다 하고, 응, 가자, 맘마 먹어. 그러고서는 새벽까지 잘 잔 거예요. 근데 보통 때 뭐 네다섯 시 막 이런 때 할머니한테 오는데 가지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늦잠 자나 보다 이러고서는 저도 그냥 가만히 있다가 여섯 시가 됐는데도 안 와서 제가 살짝 이렇게 <laughs> 나와보니까 깨 있으면서 안 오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이렇게 나오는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할머니가 늦잠 자는 거 알고 안 깨우는 건지 배가 안 고픈 건지. 그리고 건식을 먹으니까 배가 든든한 건가. 어제부터 건식 팔십 그램 주거든요. 일일 팔십 그램. 습식 안 먹으니까 오 그램을 늘렸어요. 근데 낮에 하는 걸로 봐서는 모자르는 양 같은데 아침에 잠을 안 깨우는 거 보면은 또 모자르지 않나 이제 그 생각도 들고. 잠들기 전에는 할머니 방에 와가지고 가지가 좋아하는 곳 있잖아요. 창문 앞에 방, 거기, 거기서도 몇 번 누워 있었고. 가지 밤에 잠은 잘 자요. 낮에는 낮에대로 잘 자고. 아이고. 어, 배가 마르긴 마른 것 같네, 진짜. 저 펑퍼짐한 거는 그냥 펑퍼짐한 거고. 이렇게 해야 되나? 너무 귀여워.
가지 지금 계속 꼬리 살랑살랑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보이네요. 가진 저, 사, 저 자세 참 잘하고 있어요. 낮이나 밤이나. 아이고 아이고 열심히 내 가지씨. 아이고 예뻐. 늘씬하시구만. 음, 저 발 하나 개고 하나는 배에다 걸치고. 아유, 너무 웃긴다. 너무 웃긴다 가지야. 가지, 가지 잘 잤어? 응? 가지 아침에 할미 안 깨웠어? 응? 깨우고 싶지 않았어 할미? 가지씨. 한번 이렇게 해서 할미가 빼고 쫓아다녀 볼까? 우리 가지씨를. 아이고. 음. 아이고. <laughs> 아, 위에서 보면은 뚱뚱해 보이는구나. 펑퍼짐해 보이는구나. 가지씨가 얼굴도 위에서 보니까 더 그렇게 보이네. 근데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자, 음, 알겠어, 아저씨. 눈썹, 눈썹, 눈도 색깔도 예쁘고.
가지야. 가지 그렇게 하고 있을 거야. 그러면은 아직 잠이 덜 깬 거야. 활동적이지가 않네. 아, 그리고 제가 느낀 건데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습식, 아침 저녁으로 습식을 먹을 때는 아침 먹고 나서 바로 아니면 좀 이따가 화장실을 갔거든요. 근데 건식 먹으면서는 어, 바로 화장실을 가는 게 좀 덜하다 그럴까? 그런 것 같아요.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이에요. 아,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렇게 쭉 뻗어가지고 이 자세로도 잘 있어요. 낮이든 밤이든 거실에서 저렇게 잘 있어요. 이런 거 보면 편하긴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주말 금요일입니다. 한 주가 다 마무리되네요. 오늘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조금 더 힘내시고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우와. 오늘 하루 즐겁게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가지도 건강하고 예쁘게 잘 지내고 있을게요. 가지야, 안녕해.
아이고, 그렇게 안녕하는 거야? 잘했어. 쭉 뻗어가지고. <laughs> 아, 제가 느낀 건데, 제가 요새 가지 맨날 소독약 이렇게 발라주잖아요. 연고랑. 그럼 두 번에 걸쳐서 제가 가지 이렇게 잡아가, 못 움직이게 잡아가지고 해주잖아요. 그러고 나서부터 얘가 등을 돌리나? 몰라. 제 생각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가지는 진짜 양을 조금씩 조금씩 여러 번에 걸쳐서 먹는 것 같아요. 가지야, 그럼 맘마 먹고 있어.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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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미 발 뺐어. <laughs> 가지가 공격해서 또 이쪽 발 쳐다보고 있네. 왼쪽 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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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뺄 때까지 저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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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뺄 때까지 이래요, 가지는. 아이고, 가지가 이겨야지 되나 봐요. 지금 저 바구니 안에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고, <laughs> 야야, 할미 발 뺐어. 항복. 자기가 좋아하는 쥐돌이가 있거든요. 근데 저 부엌에 가 있는 사이에 그 쥐돌이 꺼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니까 제 발을 공격한 거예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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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할미 슬리퍼 신는 거 알고. 아, 참.
가지, 이거 놔줘. <laughs> 아이고. 아. 가지 장난감 갖고 놀아. 아이고. 장난감 갖고 놀으셔, 가지씨. 이게 확대샷이라서 음, 확대 안 한 게 색깔은 더 진하고 선명한 것 같아요. 가지씨, 가지씨, 아이고 예뻐라 우리 가지씨. 응? 그러고 있을 겁니까 가지씨? 아이고 졸린 겁니까? 어디 봅시다. 얼굴 좀. 아이고 손도 예쁘게 하고 있네 우리 가지씨. 옆모습도 예쁘고 귀도 쫑긋 예쁘고 아주 좋아요. 꼬리도 예쁘고 아주 꼬리도 예쁘고. 요거 뭐야? 응? <laughs> 저는 이 부분도 너무 예뻐요. 응. 펑퍼짐하고 배도. 아이고 지도리 꺼낼 것 같더니 할미 보고서는 안 하네. 여기 할미 앞에 와서 앉아있네. 가지. 응, 가지 좀 더 쉬셔. 응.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가지는? 뭐 생각이 많은 것처럼 그래.